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삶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개명을 해야 하셨던 두 분의 사주를 보여드리면서 이 두 분에게 무엇이 문제였는지 여러분들이 아시기 쉽도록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삶이 너무너무 힘드신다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타고난 기세를 전혀 발휘를 못하고 계신다라고 생각되시는 분, 또 아, 나 지금 개명을 해야 되겠어, 너무너무 힘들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전부 여러분들의 사주를 적어놓고 보시면 이것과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고 있을 겁니다. 제가 개명을 지금까지 했던 수천 쌍의 그 사주들을 전부 보면요, 다 이것과 거의 유사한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관해서 뭐가 문제인지를 여러분들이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타고난 기세를 보완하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타고난 기세를 전혀 발휘하고 살아가지 못하셨다라는 거죠. 이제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제점이 무엇인지 확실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이 수업 끝나고요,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거 한번 적어 놓고 놓으시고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삶이 뭐 아주 원활하고 평탄하신 분들은 절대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 거고요. 여러분들의 삶이 지금 굉장히 힘드시고 고통스러우신 분들은 틀림없이 그 부분에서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도록 하세요. 제가 여기에 가르쳐 드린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기 쉽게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물론 저희들 같은 전문가들은 이것보다 조금 다른 방법을 쓰긴 쓰는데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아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첫 번째 분 같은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는 정사, 임인, 을사, 갑신이라는 이런 사주 기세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리고 이분이 을사대운과 병오대운을 넘어오면서요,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개명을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도록 하세요. 을사대운에는, 이 을사대운에는 목의 기세가 어떻게 되고 있냐면요, 여기에 을이 있고 여기에 을이 있고 여기에 갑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인이 있어요. 목의 기세가 이만큼 있습니다. 화의 기세도요, 여기에 화가 있고 여기에 화가 있고 여기에 화가 있고 이름에도 화가 있고 운에도 화가요. 그러니까 화의 기세도 굉장히 강하죠. 이렇게 화의 기세를 가지고 있어요. 목의 기세가 사만큼 되고 화의 기세가 오만큼 돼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도로를 여러분들이 달리시는데 사 차선과 오 차선으로 달리다가 갑자기 일 차선으로 줄어들게 되면 거기에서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게 될까요?
병목현상이 일어나겠죠. 그 부분은 아예 통행 자체가 안 될 거예요. 그죠? 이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 차선과 오 차선으로 가다가 일 차선으로 줄어들게 되니까 이 부분에서는 난리가 나겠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토의 기운이 너무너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일생이니까 토, 재를 말하잖아요. 금전적으로 너무 힘들고 또 직업적으로도 너무 힘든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주를 적어 놓으시고 또 옆에 이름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대운을 적어 놓으시고 그 밑에 기세를 한번 이렇게 적어 놔 보세요. 물론 전문가들은 이 기세를 판단하는 법들이 더 다릅니다. 투관이 됐느냐 투출이 됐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게 판단을 하지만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셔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간단할 거예요. 그냥 개수만 세셔도 돼요. 자, 병오대운에서는 삼 차선으로 해서 육 차선으로, 육 차선에서 일 차선으로 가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겠습니까? 난리가 나겠죠. 이 부분에서는 아예 통행 자체가 불가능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막 얽혀서, 차들이 얽혀서 난리 날 거예요. 그죠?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러니까 이분이 이 토의 부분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개명을 해야만 했던 겁니다. 다음 케이스 한번 볼게요. 을축, 갑신, 무술, 정사라는 이런 사주 형상인데요. 이름은 토하고 술을 가지고 있고요. 어, 영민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제 기억은 그렇고 그래요. 그리고 정해 무자라는 운을 지나면서요. 정해 운을 한번 볼게요. 이 운에서 자, 목의 기세는요, 여기 갑이 있고 여기 을이 있네요. 그리고 화의 기세는요, 여기 화가 있고 여기 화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화가 있네요. 토의 기세는 여기 축이 있고요, 술이 있고 또 무가 있고 토가 있어요. 그리고 금의 기세는요, 여기 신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강한 토들을 이 금이 받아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사 차선에서 일 차선으로 줄어드니까 난리가 나겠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시기에 너무나 힘이 들어서 찾아오셨던 겁니다. 무자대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의 기세는 갑과 을이 있으니까 둘이고요. 화의 기세는 정화, 사화 있으니까 둘이고요. 토의 기세는 아까보다 무라는 대운에서 하나가 더 들어가게 되니까 다섯 개가 돼버립니다. 그런데 금의 기세는 변함이 없죠. 오 차선에서 일 차선으로 줄어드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우시다고 생각되는 그 부분에서 이렇게 역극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전문용어로 역극이라고 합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화가 너무 강해서 토가 죽었다 해서 화다토척이라 그러는 거고요. 전문용어로는.
이분 같은 경우는 토가 너무 강해서 금이 깨어진다 해서 금, 어, 토다금결이라는 이런 전문 용어를 씁니다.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을 우리는 역극이라고 하는데요. 역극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토가 금을 생해야만 되는데 토가 너무 강하고 받아주는 금이 약하니까 토가 금을 깨어버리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오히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해야 되는데 부모의 사랑, 관심이 너무 지나쳐서 자식을 그르치게 하는 것과 똑같은 원리라는 거죠. 동양학은 모든 것이요, 기세 균형의 원리와 순환의 원리입니다. 이 기초적인 원리는 아무리 여러분들이 고차원적인 사주학을 공부하시더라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 기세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고 순환이 되지 않으니까, 정격인 사주의 경우에요, 이렇게 순환이 되지 않으니까 이러한 문제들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혈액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흘러가다가 어느 부분에 막혀서 그 부분에 과부하가 생기니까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동맥경화라든가 뭐 뇌출혈 이런 것들이 생기는 이유가 이거와 유사한 겁니다. 동일한 거예요. 세상의 모든 이치는요, 흘러가는 만큼 아래에서 그것을 받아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받아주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주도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요, 반드시 여러분들이 지금 문제를 굉장히 문제점이 심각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똑같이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을 겁니다. 제가 수천 쌍을 봤지만 거의 대부분이 다 이런 케이스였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문제점을 찾았다면 이 두 개의 성명의 구성으로 해서 이 두 개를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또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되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으로, 후천적인 마음가짐으로 보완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기세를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피도 어느 부분이 막혀서 문제가 된다면 그 부분에 스텐트를 넣는다든가 의학적으로, 그죠? 그래서 넓혀주죠. 원활하게 흐르도록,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오행학 역시도 모든 것이 이 순환의 원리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명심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삶이 모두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지 않아서 여러분들의 타고난 기세를 다 발휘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저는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